안녕하세요. 코인레커 김프로입니다. 자, 영상 녹화하는 지금 시간은요, 한주의 마무리 금요일이고요 오전 11시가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이 비트가 어제도 추가 하락 중이지만, 전혀 중요하지 않죠? 자, 빠르게 이 실시간 수익률부터 공개하면서 영상 시작해볼게요. 자, 위쪽부터 지금 현재 아카시네트워크, 바운스 토큰, 솔레이어, 골렘, 에이저, 크레딧 코인 등등, 어, 제가 최근에 이 실시간 타점잡아드린 코인들의 수익률들인 겁니다. 자, 그리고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니죠? 자, 3월 13일 바로 어제 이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잡아드린 에이저, 자, 기억하시죠? 자, 단2 시간 만에 급등 나오면서 확실한 수익 자 드렸습니다. 자 이번에도 저를 믿고 따라오시 분들 씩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자 이렇게 모든 상승을 앞둔 코인들의 타점요 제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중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 항상 말씀드리죠 100% 무료로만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괜히 이 다른 사기 유튜버들 말에 속아서요 이 비싼 돈 내면서까지 피해는 입지 마시고요 영상 하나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중보방에 입장하신 다음에 어, 실제로 이렇게 급등 나오는 종목들의 타점들로 저와 함께 이런 급등 수익들꾸준하게 이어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죠? 자 그럼 주말에 대비한 오늘의 코인은 바로 앱토스입니다 자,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, 이 대폭등 직전 바닥에서 쓸어 담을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인데요 자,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릴게요. 딱 1분만 집중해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. 자, 우선 한눈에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주봉 차트로 이렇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고요세개 가로줄 이렇게 보여줄 겁니다. 자, 특히 이 7,400원째 아래쪽 지지대죠. 자, 이 부분은 예, 과거부터 지속적으로 지지를 꾸준히 받아주었던 그러면서 해당 구간 지지가 나온 이후에는 이 폭발적인 반등이 나와주었던 구간입니다. 자, 그만큼 아주 강력한 지지대라는 것을 저희는 이 차트를 통해서, 과거 데이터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고요 자, 여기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4시간 멈차 들어보았을 때 지금 현재 가격 어디에 위치를 해죠? 제가 설명을 드렸던 주요 부가 강력한 지지를 완벽하게 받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자 과거부터 이 앱토스은요 이 해당 지지대 터치가 나올 때마다 단한 번도 이탈을 하지 않고 이 중간 매물대죠. 이 만원대까지 마치 정해졌던 것처럼 등이 지속적으로 나와주었습니다. 자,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예외는 없습니다. 자 그래서 현재가 기준으로 보았을 때 어, 대략적으로 30%에 달하는 수익률은 이 정말로 단기간에 어기피갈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이 위쪽 매물대의 만원을 넘어가는 순간 잘 보세요. 작년 9월이죠. 이때도 박스권에서 다가 만원대 돌파하는 순간 이 15,000원 저항대까지 우리가 무려 거의 100%의 수익률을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역대급 기회의 매수 찬스가 되는 겁니다. 그만큼 이번에 놓치면 어, 땅을 치고 3대가 두구두구 후회를 할 만한 엄청난 기회의 매수 점이라는 거죠. 자 이렇게 상승 근거가 확실한 이런 종목들 분명히 올라갈 종목들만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결과 지금 보시는 수익률을 지난 하락장, 조정장 어, 지금 같은 시장에서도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. 자 그리고 이 모든 급등 종목들 타점과 그리고 시장 대응법들이 있죠. 자, 이런 것들은 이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다 함께 공유를 하면서 어, 꾸준하게 계좌를 분류나가고 있습니다. 100% 무료입니다. 돈안 받아요. 누구든지 제 영상 시청하신 분들이라고 하면 은 어, 누구나 편하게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들어오셔서 오늘 소개해드렸던 이 엑토스의 어, 추가적인 매도 타점이라든지 주말간 급등솔, 실시간 코인들 어, 이런 것들까지 전부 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다음 주 월요일날 더욱 알찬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